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나규태라고 합니다.
네, 자녀분이 몇 분 계시죠?
한 명 있고 일곱 살 아이입니다.
패밀리카로 싼타페.
네네네.
너무 정형적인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이게 좀 괜찮더라고요. 애기 태우기도 좀 넉넉하고 실내도 크게 나와서 좀 이게 좀 괜찮다고 생각해서 이걸 뽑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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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타셨던 차도 싼타페셨잖아요. 싼타페에서 싼타페로 오신 게 이유가 있으세요?
네. 어, 원래 싼타페를 판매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로 하려고 했는데 팰리세이드를 대기를 그때 당시에 좀 오래 걸렸었어요.
네.
그래서 일 년 넘게 걸리다가 차가 나왔는데 흰색을 원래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딜러분이 까만색으로 착각을 해서 까만색이 나와서 다시 빠꾸 시켰습니다.
네.
<laughs>
아, 하얀색을 <laughs> 구주면 걸 검정색이 나왔다.
네네네네.
<laughs> 검정색이라도 팰리세이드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받아, 받- 받아야겠지 않나 이런 생각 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근데 까만색을 세면 제가 항상 도색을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차라리 도색 할 바에는 차라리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제 하얀색을 다시 기다렸는데 그때 기다린 동시에 이게 나와서 차라리 이게, 이것도 넉넉하고 해서 이걸 구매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요거 지금 보는 차가 이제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예요.
네네네.
근데 기존에 타셨던 싼타페는 디젤이었어요? 가솔린이었어요?
저는 디젤은 잘 안 타요.
아,
디젤은 딱 한 번 구매해보고 그 뒤부터는 다 가솔린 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이거는 딱 일 년 됐어요.
네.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되시죠?
지금 사천오백에서 한 칠백 정도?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궁금한 게 몇 가지가 있었어요. 네, 일단 바퀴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타이어고 휠은 순정이고 브레이크만 튜닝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애기를 키우다 보니까 차도 무겁고 해서 많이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튜닝하게 됐습니다.
음, 아, 튜닝 하시는 거 좀 나아졌어요?
네, 좀 많이 나아졌어요.
또 앞쪽이나 옆쪽에 이제 튜닝 하신 것도 있으신지? 예.
어, 옆쪽 사이드 스텝.
예, 예. 네. 오케이.
네.
예.
어르신들 타기 그냥 이렇게 붕 떠서 이제 불편할 것 같아서 이거 밟고 타라고 편하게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순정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싸제입니다. 스텝이 한 백삼십오만 원 정도 했습니다.
이 차가 이제 워낙 크다 보니까 이런 주차장에서 트렁크가 좀 많이 걸릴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네, 많이 걸리죠. 트렁크가 넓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많이 나와서 열어야 되는 편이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실제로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있으세요?
네, 몇 번 걸쳐져서 좀 기스를 좀 많이 내서.
네. 아, 있으세요?
네, 그래도 다행히 장기, 장기스라서 다행히 지워졌습니다.
네.
네.
자동 주차 기능도 있잖아요. 이제 요것도 옵션으로 좀 돼 있나요?
아, 네네네.
네.
지금 거의 풀옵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걸 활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요 루프, 요거 같은 경우도 활용도가 좀 있으신지.
아니요, 전 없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것도 없네. 지금 이 차 어떤 트림이고 가격, 이제 보험 부탁드릴게요.
음, 가격은 한 오천이백, 한 이백팔십 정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블랙, 블랙 하이브리드고, 블랙잉크고, 옵션은 풀옵으로 다 넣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당시 이제 풀옵을 이제 선택하신 계, 계기가,
지금까지 다 계속 풀옵으로 넣었어요.
어,
옵션 뭐 그렇게 고를 바에는 차라리 그냥 다 풀옵으로 넣어서 그냥 끌고 다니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네. 음, 오래, 한 번 타시면 또 오래 또 타시니까.
아니요, <laughs> 그렇게 오래 타진 않아요.
아, 그러진 않아요?
네, 거의 이 년, 이 년마다 차를 바꾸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요 차 이제 공간 한번 볼게요. 어쨌든 저희가 이제 패밀리카, 어, 이제 보는 거니까.
아, 네네네네. 네네. 네.
네.
야, 보자.
어, 차가 지저분한데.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이 열 공간 좀 만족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이 열 공간이 이거는 기존 싼타페보다는 좀 넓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좋죠. 네. 네.
편리하고, 어, 좀 어른들 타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기존이랑 좀 그 공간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네, 좀 많이 나요.
어. 그리고 요 오른쪽에 이 컵홀더 이런 거 특별히 설치하시게 된 이유가?
애기 편하게 음료수나 그냥 과자 먹을 때 편하게 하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요 이제 선블라인드도 자주 사용하시죠? 이거는.
이건 애기가 사용 많이 해요.
그쵸.
네네네네.
어, 이게 순정으로 다, 그, 어, 어쨌든 옵션이지만 있는 게, 예.
네, 이건 순정은 있어요. 네네네.
그리고, 뭐 카시트, 지금 카시트가 있는 건가요?
네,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요 등받이 카시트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등받이는 없는 거고, 이제 엉덩이만 이렇게 장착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네. 네. 어, 요걸 특별히 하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등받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근데 애기 엄마 차도 있는데, 애기 엄마 차는 등받이 있는 거고, 제 거에는 이게 없는 걸로 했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애기가 이거를 타면은 아예 들어 눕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 편하게 더 잠을, 장거리 때나 그럴 때 좀 많이 편하게 자더라고요.
아, 아예 그냥 그 등받이로 이제 옮길 수가 있으니까 이게.
네네네.
이게 지금 칠 인승이죠?
육 인승이에요.
공간을 이제 시트로 좀 활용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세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여기 딱 이 열까지만 하고, 여기 저 뒤에는 트렁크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예. 아, 근데 트렁크 공간 그거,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육 인승, 넓어서 육 인승.
예, 넓어가지고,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일부러 안 태우신 건 아니죠?
탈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운행도 많이 안 했었고, 주말에 가끔씩 그냥 운행하고 그랬기 때문에 뭐 운행한 적이 별로 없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일렬도 한번 트렁크 한번 볼게요.
아, 네네네.
네. 근데 트렁크 지금, 어, 예. 트렁크 지금 열 수 있나요?
아, 네, 앞으로 좀 차 뺄게요. <laughs> 네.
네, 트렁크 한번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하네요. 네.
네네네네.
아, 정말 넓네요.
아, 네네네.
예. 이런 보호, 보호 커버 같은 경우는 씌우신 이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
어, 좀 차를 기스나고 막 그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해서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아, 근데 요 이제 램프 같은 경우는 일부러 이제 하신 건가요? 보, 네.
요즘 유행이라서 <laughs> 이거 차 뽑자마자 했어요. 이것도 그냥.
<laughs> 요즘 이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어, 근데 식빵등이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인터넷 보고 했어요, 저도.
이런 공간들 보니까. 이런 이제 그 미션 볼트? 이거 활용하시는 경우가 있, 있으세요?
네네네. 아니요, 이건 한 번도 없어요.
네. 이런 컵홀더 공간. 알겠습니다.
그리고 과장님께서 생각하실 때 요 차 장점이 이제 몇, 아, 단점, 아, 장점 있는데, 예.
네.
네.
장점은 연비가 좋고 승차감도 괜찮고 패밀리카로는 제일 적당하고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연비는 어느 정도 나와요?
연비는 그래도 한 십삼, 십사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괜찮네요. 그럼 승차감이 좋다고 하는 건 언제쯤 느끼셨어요?
집사람도 운전하다 보면 어, 이거 승-, 전에 차보다 승차감이 좋다고도 하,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어, 지금 아내분 타시는 건 어떤 차시죠?
케이 세븐이요.
어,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은 제 개인적으로는 썬루프가 파노라마가 아니라는 거.
아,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이게 닫을 때 또 자동이 아니에요.
네.
또 이 커버 같은 경우는 손으로 닫아야 돼요.
네. 아, 예.
그래서 좀 이게 좀 제 입장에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아, 이제 풀옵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예.
네.
어, 그 또 다른 단점 어떻게 있어요?
또 다른 거는 뭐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거 빼고 다 이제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만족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가장 뭐, 이거 차 어떤 분한테 이제 가장 이제 추천해 주고 싶으세요?
어, 아이들 있는 데는, 저도 원래 카니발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동네가 좀 눈이 오면은 이게 사륜이 아니면 못 올라오게 돼요.
네네. 네. 네. 어, 예.
불편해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원래 카니, 요번에 산타페를 팔고 원래 스-, 카니발을 고민하다가 사륜이 없어서 그것도 제가 옵션이 좀 많이 따지다 보니까 사륜 찾다 보니까 이걸 구매하게 되는데, 애기 있고 사륜 필요하시면 이 차도 전 만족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팰리세이드보다는 연비도 괜찮고.
네.
네.
그러면 요거를 좀 사면 좀 후회하실 것 같은 분 혹시 있을까요?
후회하실 분.
네.
놀러 많이 안 가신 분? 저같이 운행 많이 안 하시는 분은 좀 많이 후회하긴 할 것 같아요. <laughs> 꽤 썼게 되니까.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네.